일월 중순 씨이에스 이공일구에서 발표했던 알엑스 이공육공이 드디어 출시되었습니다. 엠에스아이, 기가바이트, 이브가 등 여러 제조사에서 알티엑스 이공육공을 판매하기 시작하였습니다. 우리가 잘 아는 유통사들도 앞다투어 이 제품을 국내 시장에 선보였고요. 제품 출시 첫 주 예상 밖 많은 이들이 관심을 보였습니다. 판매 사이트를 통해 초기 물량이 품절하는 제품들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. 아무래도 새로운 그래픽카드라는 기대와 성능은 일공칠공 티아이급인데 가격은 낮기 때문에 소비자들의 구미를 당기기에 충분했을 거라 보입니다. 거기다 높은 인내심을 갖고 오랜 시간 그래픽카드를 사지 않은 채 버틴 유저들도 있었고요. 그렇기 때문에 이공육공은 충분히 인기를 누릴 만한 제품이 틀림없습니다. 그러나 여기서 냉정하게 짚고 넘어가야 할 부분은 과연 알티엑스 이공육공은 현 시점에서 살만한 그래픽카드인가? 라는 질문입니다. 저의 의견은 아니다 입니다. 그럼 이유를 말씀드리겠습니다. 바로 가격 때문입니다. 성능은 확실히 좋은데 가격이 좀 높습니다. 현재 알티엑스 이공육공 가격은 사십사에서 오십오만 원 정도로 형성되어 있습니다. 같은 성능의 일공칠공 티아이가 칠십에서 팔십만 원 이상을 형성하고 있다는 점을 미루어 볼 때 비싸지 않다고 할 수 있지만 지티엑스는 전세대 모델이기 때문에 현세대 모델로서 가격을 평가하면 너무 높습니다. 알티엑스 이공육공은 현재 알티엑스 모델 중 가장 하위 모델이고 현세대 그래픽카드의 메인스트림 모델입니다. 그런데 이런 모델의 가격이 오십만 원 내외라는 것은 소비자 입장에서 너무 부담스럽습니다. 다른 알티엑스 모델도 마찬가지이긴 합니다. 더욱이 씨이에스 이공일구에서 이 제품을 발표할 때 삼백사십구 달러였습니다. 부가세를 합하면 한화로 계산해서 사십삼만 원 정도입니다. 그러나 우리나라 유통 제품 중에 사십삼만 원 알티엑스 이공육공 모델은 단 하나뿐입니다. 출시 첫날 소량으로 사십일만 원대 제품이 팔리긴 했지만 이마저도 지금은 품절 상태입니다. 반면 아마존에서는 삼백사십구 달러의 다양한 제품들이 판매되고 있습니다. 유통업계에서 다양한 제품을 수입하지 않은 것인지 아니면 재고가 부족한지 정확히 알 수는 없지만 아무튼 현재 국내에서 알티엑스 이공육공을 사기엔 비싼 감이 없지 않은 게 사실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현 시점에서 알티엑스 이공육공을 사는 것을 그리 추천하지는 않습니다. 하나 더 말씀드리면 한 달 후쯤 알티엑스 이공육공의 하위 모델이 나온다고 합니다. 지티엑스 일공칠공급의 제품이라고 합니다. 물론 알티엑스의 기능인 레이 트레이싱 기능이 없기 때문에 알티엑스가 아닌 지티엑스라는 이름으로 나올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. 루머라고 하기에 꽤 정확하게 말하는 사람들이 있어서 사실로 보여집니다. 제품이 출시하면 가격도 삼십오만 원 내외 정도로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때가 되면 알티엑스의 가격도 조금 안정화가 되고 새로운 모델도 있으니 그래픽카드를 구입하는 데 선택지가 넓어질 것 같습니다. 새로운 그래픽카드를 고려 중인 분들은 조금 더 기다리는 것이 좋을 듯 합니다.